아, 가뿐 때 아직 아니다. 야, 가뿐 때 아니야. 무슨 이 정도로 뭐 가뿐 띠입니까? 갑분싸 아니야. 무슨 갑분싸입니까? 어허. 오들오들 떠는구만. 강자를 알아보는구만. 그럼 뒤져야지. 피해주고. 와, 무빙 봐. 신들렸어, 신들렸어, 그냥. 신들린 무빙이야. 아! 야, 그냥 못 지나. 다 죽여야지 문이 열려. 하하. 한 대? 대가리? <laughs> 대가리? <laughs> 대가리? 아씨! 아씨! 아, 열불나네, 이 게임. 사이좋게 뒤져라. 빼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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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운! 폭탄 써줘, 그냥. 아끼지 마. 아, 뭐야, 화면 왜 이래. 에? 열쇠도 먹어주고요. 하하, 일개의 그 곤충들이 어딜 아, 죄송해! 어딜 덤비냐, 곤충들이 말이야. 죄송하긴 뭐가 죄송해. 어? 곤충 주제. 뒤져야지. 박멸, 세스코 모드. 아, 죽어라, 좀. 노란 왕관이 저거 보스라고? 아. 뭐야, 얘들은. 어? 나를 사칭해? 나랑 비슷하게 생기면 주인공인 줄 알아? 나처럼 잘하라고, 이렇게. <laughs> 약해 빠진 놈들. 머리, 머리, 머리. 머리, 머리, 머리. <laughs> 헤드샷. 야, 이거는 뭐야, 근데? 여러분들, 이거는. 와, 또 도가스다. <laughs> 아니야. 어? 우와, 더러워 죽겠네, 그냥. 와, 너 제일 더럽다, 그냥. 아까 똥은 귀엽기라도 하지. 아, 근데 너 좀 약한데. 애 좀 약하지 않습니까? 야, 이렇게 하면 되잖아. 와, 저 곤충들을 저 방어막으로 쓰는 거네. 친구를 방어막으로 써? 너 같은 놈이 제일 쓰레기야. 내가 처리해줄게. 후, 몬스터 친구끼리 사이좋게 지냈어야지. 너 같은 놈이 제일 쓰레기인 거 몰라? 와, 친구를 막 막는 거 봐, 소환해가지고. 하지만 날카롭죠? 약점을 파고 들어가는 전설의 공격. 아씨. 아, 야, 좀. 아, 좀 나와봐, 니들. 와, 야, 날카롭다. 공격 날카롭다. 쑥쑥 파고 들어가죠. 아빠 미치겠지, 막. 아, 좀, 이품 딱 깔아. 죽어! 이럴 때 뭐다? 폭탄이다. 폭탄. 아.
뭐지? 아, 응가가 무슨 응가가 아파 게임이. 어? 산성 응가야? 말 같은 소리 해야지 게임이 진짜. 여기 피가 까지냐고. 자, 일단 피가 야, 나 어차피 나 지금 피 필요 없잖아. 어? 너 뒤져. 아까 너 뒤졌다. 너 진짜 뒤졌다. 야, 하자. 가까이 가면 안 됩니다, 여러분들. 가까이 가지 않음. 가까이 가지 않음. 훅훅 불어봐. 나 너, 어? 너 공략법 다 알아냈어. 멀리서 견제만 해줍니다, 여러분들. 바로 공략 들어갑니다, 여러분들. 자, 또도가스 보스 깨는 법, 쉽게 깨는 법. 이렇게 파리만 살짝 피해줘요. 파리만 살짝 피해주면서 날카로운 공격, 날카로운 공격. 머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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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가리. 당황하죠? 당황하죠? 이때 밑에, 밑에 턱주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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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턱주가리. 벌써 딸피 됐죠? 관자놀이 한 대 빵, 빵, 빵. 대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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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가리. 관자놀이 빵. 와우. 저게 안 죽는다고? 야, 보스 죽으면 니들도 사라져. 니들 개념이 없는 거니? 다른 게임 안 봤냐? 보스 죽으면 다 죽어. 별것도 아닌 것들에. 박멸, 박멸, 박멸. 이거 뭐죠? 아, 야, 밥알 묻었어, <laughs> 면상에. 얼굴에 밥알 묻었어. 단백질 한팬이다. 가자. 오, 피부가 축 늘어졌네요. 보톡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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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톡스. 바로 시술 들어갑니다. 다시 태어나세요. 전생 시술 들어갑니다. 다음 생에 만나요. 빠빠이. 뒤져! 아, 지금 죽어서도 저렇게 민폐를 부린. 잠시만. What? 가져오고요. 숨겨놓은 데부터 이미 가템이다. 여러분들, 이거 이미 가템이다. 먹어. 야, 뭐야? 아, 좀 찌렸어요. 죄송합니다. <laughs> 아, 왜 찌려? 너 주인공이야. 뭐야? 그냥 사라지네? 아, 열쇠가 없어서 폭탄으로 뚫어. 가져와. 말렸다. 여러분들 니들 안 말리고 뭐하냐? 안 되잖아. 하... 사실 장난치나? 하하. 오, 빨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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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라. 오, 뭐야? 어? 근데 벌레네. 그냥 그대로 벌레네. 빠른 벌레네요, 그냥. 약해, 약해 빠져, 아직. 더 성장해, 더 진화해, 더 강해져라. 야, 딱 열쇠 나왔네. 열쇠 나왔네. 내 맘 알아줘. 여러분들, 이 상자입니까? 여기 방입니까? 상자야, 방이냐? 상자야, 방이냐? 상자. 하지만 여러분들 상자 까면 열쇠 무조건 나와. 개망했네. 야, 이거 뭐야? 피우 파우! 여러분들, 제 비밀 아지트 아이템 방입니다. 아씨, 왜 부르냐고, 여기로 왜 부르냐고, 왜 부르냐고, 왜 부르냐고.
어? 뭐야? 아, 야, 돈 모았어! 아, 뒤진다. 진짜 뒤져. 뭐야, 이거? 이거 뭐예요? 기부하는 거야? 아니면 이거 뭐 어떻게 해야 돼? 아, 이거 돈 날렸잖아. 그냥 기부하는 건데 그냥 안 주네, 뭐. 야, 이거 사. 여러분들 뭐 좋은 거예요? 이거 비싼데? 뭐 사지? 뭐 사지? 싼 거 사야지. 산다고요. 야, 산다고, 야. 야. <laughs> 입 벌리고 뭐야? 너 죽었냐? 너 죽었지? 솔직히 말해. 너 시체지? 너 장사꾼 맞아? 형 얼굴, 입 벌리고 있네. 형 얼굴에 박혀있는 밥알 좀 넣어줄까? 단백질 덩어리인데? 아, 죄송합니다. 열쇠 그냥 나왔는데? 여러분들 뭐죠? 야! 야, 이거 뭐, 저 상자 뭐야? 저 상자 뭐냐? 아, 열쇠 써버렸어! 아, 하지만 열쇠 두 개다. 방금 뭐 얻었는데 이거 뭐예요, 님들아? 야, 이거 갓상자 같은데, 여러분들? 와우! 와, 딱 필요한 것만 나왔어. 나이스. 피부 축 늘어진 거 봐. 어? 야, 방금 무슨 폭탄 나왔는데? 근데 폭탄 <laughs> 얼굴이 간사하게 생겼었어. 아, 스페이스라고요? 구라치네! 야, 나 돈 개 많은데? 다시 상점 가, 다시 상점 가. 아저씨, 이거 살게요. 이거 아이템 어떻게 써? 이거 뭐 저절로 되는 거야? 밥은 탄수화물이라고? 아니, 밥에 단백질도 있어, 임마! 하여간, 과학 시간에 너 잤어? 과자도 모르는 게 어딜 끼어들고 그래. 우리 과학 세계에. 임마, 야, 단백질 있잖아. 야, 그거 밥에다가 고기 얹어 먹으면은 그것도 단백질이야, 임마. 자식들이에요. 알지도 못하는 것들이. 하여간 확 그냥 이거 싸버린다. 이들 면상에 이거 싸버려. 자식들이 말이야. 이거 뭐야? 뭐야? 뭐 썼는데요, 여러분들아? 어? <laughs> 아니, 지금 미치게 하네, 사람. <laughs> <laughs> 윙, 드론이다. 윙, 핑핑핑핑핑 뿅 뿅 슝. 오, 생겼어. 아, 다시 없어졌어. 이거 뭐 이거 들고 다니면 좋은 거야? 일단 들고 다녀 뭐 그러면. 뭐야, 다시 얼굴 생겼어.
싱겁기는. 아, 랜덤으로 카드 한 개 드롭. 와, 찾았다, 찾았다, 찾았다. 귀여운 보스 또 만났네. 너 정말 약하더라. 개이득이야. 형 기분 너무 좋다. 너 만나서. <laughs> 정말 약하. 뒤질래? 뒤질래? 여러분 이제 안 맞아요. 이제 안 맞습니다, 여러분들. 휘바람을 불어. 아우! <laughs> 느려. 아! 느려. <laughs> 그럼 뭐 공격이라고 날카롭다 라고 할 줄 알았냐? 개 맞아야지. <laughs> 다 피하지. 다 보여, 다 보여. 내 눈에 선이 보인다. 숨 쉴 때 개 맞고, 개 맞고, 개 맞고, 개 맞고, 개 맞고, 개 맞고. 휘바람 불어? 휘바람 불 때 개 맞. 아! 머리 때렸냐? 우리 엄마도 나 머리는 안 때려. 어? 몸통 박치기를 해? 개 맞아, 개 맞아, 개 맞아. 관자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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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관자놀이. 아! 아유! 호호호호호. 아! 여러분들 피 까진 만큼 나온 거 봤어? 계산하고 맞았다. 계산하고 맞은 거다. 이쯤 되면 니들도 이해하지? 계산하고 맞은 거. 딱 크게 보니까는 나올 것 같더라고. 아, 또 이건 뭐 게이드? 감사. <laughs> 좋은 거였네. 뭐 한 소리 할라 했는데 좋은 템이었네요. <laughs> 산수킹 한팬이라고? 그런데 비밀의 왕 숨겨놨지 임마. 자, 이거 뭐야? 이거 아이템이야? 아까 내가 먹었던 거 아님? 님들아? 여기도 있네? 뭐야? 방마다 저게 있는데 뭐죠? 아까부터? 여기도 있네? 야, 이거 뭐냐고 이거. 여기 빨간 색깔. 아, 장식물이야 그냥? 장식도 관찰력 있게 바라보는 한팬. 그는 대체 어디까진가? 아, 이거 맞춰야 되네. 쓰러져 있으면. 일어나지마, 일어나지마, 일어나지마 임마. 짜져, 짜져. 아! 오, 뚱뚱하게 생겨서 빠르다. 다 맞지, 다 맞지. 와. 엄마 따라가. 뭐야, 이거 템이었잖아. 여기 뭐 생기잖아 아까보다. 아! 아, 불도 딜을 넣네. 아, 별각게 다 딜을 넣네 플레이어한테. 아, 방마다 있는 게 아니라 화면에 있는 거라고? <laughs> 나도 알아 임마. 야, 유튜브 각 만들려고 이거 좀 모른 척 한 거야. 자식들이 자꾸 형 쪽팔리게 한다. 뭐야? 아니, 여기 폭탄 묻혀있는 거 왜 안 줘? 아, 사기당했네.
어? <laughs> 자, 여러분들, 이것 까면 열쇠 나오고 이것 까면 템 나온다. 그리고 이것 까면 가템. 자, 순서대로 갑니다. 열쇠 나오고. 야, 포크 뭐야? 포크로 쑤셔. 포크로 쑤신다 얘들아. 아, 야, 저 포크 같은 거 어떻게 뭐 쓰는 거 같아. 패시브인가? 여러분, 저 포크가 패시브인가요, 여러분들? 오, 상자가 두 개? 여기서 열쇠 나옵니다. 아이씨. 야, 이거 야, 하나 하고 싶은데 아무도 열쇠를 안 주냐, 어떡해? 이런 삭막한 게임을 봤나. 요만큼 열쇠 하나 못 줘? 열쇠 주네 바로? <laughs> 아, 죄송합니다. 아, 야, 장난감이야? 못 가잖아. 아니, 너 놀리는 거지? 어? 뭐 알아서 되겠지 뭐. 어? 어? 허허. 어? 야, 보스 두 마리야? 야, 에바다 진짜. 야, 한 마리부터, 한 마리 집중 공격, 한 마리 집중 공격. 너부터, 애부터, 애부터, 애부터. 아, 근데 방이 넓어서 다행이다, 여러분들. 어우, 빈틈 찾아주고, 여러분들. 싹싹 들어가지고. 센스, 센스. 탁탁탁탁탁탁탁. 너 개 아프지, 지금? 은근슬쩍 도망간다? 개 아프지? <laughs> 너도 골고루 맞아야지, 친구끼리. 사이좋게 골고루 맞아야겠지? 어딜 도망가, 어딜 도망가, 어딜 도망가, 어딜 도망가. 자식이 말이야. 너도 딸피지? 너도 딸피지? 보스 double kill, man. 회복 바로 해주고. 뭐, 이 정도는 뭐, 멘트도 안 치고, 다운. 와, 야, 2층도 깨버린 거야? 이거 바로 먹어, 그냥. 또 지렸어. <laughs> TT? 찌리고 TT? 다음 방. 야, 처음 하는 거 아닌 것 같지 않아요, 여러분들? 오, 막 돈 끌어당긴다. 야, 이 방 피 까지는데 템을 좋은 거죠. 아! 이야. 야, 갈수록 뭐 어려워져야 되는데 뭐 그대로잖아. 니들 발전이 없니? 나 공격 개빨라. 나 미쳤는데? 이래도 되나? 아! 휴. 오오. 아. 오, 거미 주제 그런 걸 싸. 그럼 뭐해? 약골인데.
야, 너, 어허? 그 정도 맞으면 죽어라, 매너 있게. 못 살아, 못 살아. 어딜 살아달라고! 야, 여기서, 야, 갑자기 보스가 여기서 나와버린다고? 그럼 뭐, 약한데. 약한데? 야. 이 정도면 충분히 허. 허허. 도망가면서 머리, 머리, 머리. 도망가서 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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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 <laughs> 또 와봐, 또 와봐. 들어와, 들어와. 꼬리 다 잘리지, 꼬리 다 잘리지, 그냥. 아까워 죽겠지? 미칠 것 같지? 미치지, 고수인데. 또 뭐, 또 뭐, 또 뭐. 도망간다, 은근히 너? 도망가도 안 돼. 나야, 나. 야, 이거 뭐야? 아, 못 먹네. 아, 왜 이런 데 놔둔 거야, 자꾸. 놀리나? 아, 농락하는 건가? 이런 고데기부터 없어집니다. 겉절이부터 없애줘야지 보스한테 집중을 할 수 있어. 센 놈은 다 죽니? 쳤냐? 꿀자리인데, 여기? 다운. 야, 이거 하루만에 엔딩 보겠다. 어? 에반디. 야, 근데 너무 쉬워. 아, 리얼로다가. 연기하는 게 아니라, 님들아, 진짜 쉬워요. 다른 게임은 허세였는데 이거 진짜 쉬운데? 이게 난이도가 있나? 봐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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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봐. 싹싹 다 맞춰, 그냥. 다 맞춰, 다 맞춰. 재능 있어버려. 머리, 머리. <laughs> 쫄아서 튀는 거 봐. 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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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 아, 야, 저 보스가 똥을 싸면서 가네. 아, 컨셉 더러운 거 봐. 야, 애들부터. 원거리 공격하는 애들부터. 아, 그냥 이거 바로 보스방으로 튈 수 있나? 안 되네. 이게 몬스터를 다 죽여야 되네, 게임 특성이. 그만 뱉으라고. 불량 학생이야? 으아! 럭키 다운이라는데? <laughs> 럭키 다운 안 좋은 거 아니야? 야, 눈 왜 이렇게 떨려? 저 막 눈 떨려. 피곤한가 봐, 내 캐릭터. 안 돼. 못 쉬어. 아, 쟤 어려운데. 아, 얘 어려운데. 너 정말 애는 좀 어려운데.
야, 미친 난이도인데 이거? 아, 야, 저 날리는 걸 피해야 돼, 여러분들. 반응 속도가 얼마나 빨라야 되는 거예요, 이거? 그냥 맞대일 넣자, 이거. 어? 너 지금 너무 싸가지 없, 너 지금 너무 싸가지 없어? 야, 이거 야, 이걸 없애야 되구나. 아, 이걸 없애야 되구나. 이제 좀 할만. 제발, 제발. 야, 나 죽어. 어떻게 하는데, 진짜 어떻게 하는데. 갑분싸 되면 잘하는 척 했다! 갑분싸. 아, 갑분싸. 아, 게임이 여러분들, 아, 아이작이 괜히 아이작이 아니네. <clears throat> 한판 죽으니까 왜 이렇게 개빡치지? 한판 죽었는데 왜 이렇게 개빡치냐? 아, 어떻게 하는데. 할 기분 아니야. 꺼져, 이거. 이러면서. 너도 똑같아. 너도 똑같아. 짜증나는 게임이야.